네, 이번 시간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요. 뭐냐면 뭐 ax 플러스 by 플러스 c 에 플러스 k배의 a prime x, b prime y, c prime은 0 이렇게 된 어떤 식을 한번 봅시다. 자, 이 식을 보면요. 이건 k의 값에 관계없이 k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, 뭐 내림차순이 아니라 오름차순으로 돼 있지만 어쨌든 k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요게 0이고 얘가 0인 상황이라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겠죠. 요거를 요렇게 해석하는 거야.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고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가 0이면 이거 두 개가 동시에 0이면 그러면 이 방정식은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죠. 그죠? 그러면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얘네들은 뭐냐? 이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x, y, 이 둘의 연립방정식의 해, 즉 이 둘의 교점을 지나는 거죠. 맞나요? 이걸 동시에 만족시키는 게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고 그게 바로 교점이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 교점을 대입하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니까 얘는 이 방정식은 이 두 직선의 교점을 항상 지난단 말이야. 그러면서 얘는 다 1차식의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직선을 의미하는 걸 겁니다. 그죠? 맞나요? 특별히 k가 0이면 이게 없어지고 요 위에 있는 직선이 되고, 사실은 k 말고 여기도 l 곱해서 여기 l이 0이고 k가 1이면 요만큼 직선이 나오고 요 아래 직선이 나오고 l이 1이고 k가 0이면 요 왼쪽 직선이 나오고 l하고 k를 적당히 수해서 하면 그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에 대한 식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일반적으로는 여기 L은 안 쓰고 그냥 K만 써서 표현을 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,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쓴 다음에, 그죠? 1차식은 0꼴 쓴 다음에 요 좌변에 있는 식들을 이렇게 써서 한쪽에 K배에서 더하면 0입니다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공식이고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식이 나와 있을 때 1번 같이 식이 나와 있을 때는 그냥 교점 찾은 다음에 요점 지나는 직선 식 써가지고 y절편 구해도 상관없어요. 그죠? 어차피 이렇게 식 쓰나 아니면 교점 찾나 똑같으니까. 얘는 또 연립하기도 편하네. 그죠? 그럼 교점 바로 찾으면은 더하면 3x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x좌표가 1이 되겠고 x가 1일 때 y도 1이니까 1,1 지나는 거죠. 그러면 이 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1,1하고 3,5 지나는 직선 식 세우면 y는 자, 기울기 x 증가량 2분의 y 증가량 4고 x 마이너스 x좌표 플러스 y좌표. 요거는 약분하면 2니까요. 2 분배해서 y는 2x, 마이너스 2랑 1 더해서 마이너스 1, y절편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그냥 교점을 찾아서 푸셔도 되고, 아니면 공식을 이용한다 그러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2 더하기 k배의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쓴 다음에 k는 여기다 곱해도 되고 여기다 곱해도 되고 상관없어요. 여러분 편한 대로. 만약에 이렇게 곱했다 그러면 3,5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3,5를 대입하시면 돼요. 그럼 여기 3, 5 대입하면 6k가 되고 여기는 3, 5 대입하면 3이 6에 5 대입하면은 1이니까 0, 요건 0이 되네. 그럼 6k는 0이니까 뭐야, k가 0이네요. 그쵸? 그럼 요게 없어지니까 2식이네. 그쵸? 알고 보니까 요거였어. 그러면은 여기서 y절편이니까 x 대 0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 뭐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네요. 그죠? 맞나요? 이런 공식. 근데 만약에 선생님 그러면 k 여기다 대입했었으면, 이쪽은 6이고 여기는 0인데요? 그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요? 0인데 이거 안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여기에 k를 붙이면 안 된다. 아까 얘기한 것처럼 원래는 여기도 l 붙이고 하는 건데, 그죠? 그러면 요럴 때는 안 나오는데요. 그러면 빨리 여기를 k를 여기로 옮겨서 6k 더하기 0은 0이니까 아, k는 0이구나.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식은 이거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. 요게 우리가 원하는 직선. 이렇게 생각하시고 y절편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괜찮죠? 자, 그리고 두 번째, 자, 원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이라고 했는데요. 자, 요게 무슨 얘기냐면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이 식의 형태가 k에 대한 항등식으로 생각하면은 요만큼 직선과 요만큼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거든요. 그럼 어떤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데 원점이 여기 있다고 쳐봐요. 그러면 이 직선들 사이의 거리, 요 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 사이의 거리인데 어떤 직선이 있어. 그러니까 아이고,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어요. 그럼 거리는 요렇게 재겠죠. 수직으로. 자, 요렇게 지났어요. 그러면 거리는 요렇게 수직으로 재겠죠. 수직. 그럼 당연히 지금 요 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이 O와 요렇게 수직이 되는 이 점, 연결한 선이 수직이 되는 그때가 거리가 최대 아닐까요? 왜냐면 다른 직선들은 요렇게 수선 그리면은 이 점을 지나니까 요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면서 이게 빗변이 되거든요. 그럼 빗변이 당연히 요 수직 거리보다 더 길 테니까, 그죠? 맞나요? 그러니까 요 변을 거리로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맞나요? 그러니까 여기서는 교점을 찾아서 원점과 교점 사이의 거리로 구하시면 문제가 해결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은 0하고 x 마이너스 y는 0하고 연립을 할 건데 그냥 둘이 빼면 3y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y는 1이고요. 그때 x는 1이 되겠네요. 여기서 그러면 1,1이니까 자, 원점 0,0에서 0,0에서 여기 1,1까지의 거리, 그러면 1대1대 루트 2 이런 거는 바로 답을 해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. 거리 구할 때 반드시 항상 지나는 점과 어떤 특정한 점 사이의 거리는, 그죠? 어떤 특정한 점을 항상 지나는 직선과 어떤 다른 점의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그 거리의 최대값은 그냥 주어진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